스마트 컴퍼니 구축을 위한 조직적 대응 방안으로 단계별 리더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이오는 전략적 방향 제시와 뚜렷한 목표를 제시해야 합니다. 실행 단계에는 신속한 의사결정으로 업무의 리드타임을 단축하고 기업 체질을 위해 긍정의 에너지가 발휘될 수 있도록 칭찬과 경청하기를 습관화해야 하며 상황에 따라 적극적인 지원과 동기부여를 활용해야 합니다. 스마트 컴퍼니를 위한 혁신 리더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전략과제의 도출과 혁신의 운영체계를 구축하고 조직적 목표 전개와 실적의 관리를 주관하고 경쟁력 확보를 위한 차별화된 프로젝트의 관리와 실행 현황을 관리해야 합니다. 또 기업 문화의 차별화를 위한 전략적 기획 역량을 갖추고 신바람 문화를 정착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역량을 위한 자사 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과 훈련 방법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한 역할이 됩니다. 각 부분의 관리자는 top의 방침을 계획에 반영하고 전략적 과제를 도출하며 도전적 목표 설정과 핵심 관리 지표의 자율 관리를 수행하며 주요 과제에 대한 실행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고 진척 관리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울러 자신들의 미션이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발전하도록 자원의 총합적 생산성을 향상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또 구성원들의 업무를 최적화하고 회사에 대한 직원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어야 합니다. 실무의 리더는 top의 방침을 이해하고 자신의 모든 업무에 적용해야 하며 자신이 활용하는 업무 자원의 운용 효율을 높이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의 만족을 높이고 업무 표준의 이행 및 회사가 가고자 하는 변화를 수용하여 기업의 체질을 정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일의 전개를 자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관리 체계가 차별화의 모습으로 비춰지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주요 관리 단계에 대한 추진 내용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각 관리에 대한 방법과 추진 개념 및 기업 내 운영 계층과 추진 내용과 역량 발휘를 위한 관련 학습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방침 관리는 스와트 분석 등을 통한 경영 전략의 수립과 top-down으로 제시되는 방침과 목표 설정을 전개하며 추진 내용으로 비전과 전략의 수립, 목표와 전략과제의 모니터링, 세븐 에스 컨셉의 설계와 공유, 실행 가능한 사업계획 수립, 방침의 수행관리, 전략과제 실행관리 체계 구축과 지원, 결산보고회의 정착. 학습 내용으로는 기업 비전의 수립 방법과 실행 가능한 사업계획 수립 방법, 전략적 기획 기법 등이 되겠습니다. 목표 관리의 방법으로는 전략적 종합관리 체계를 운영하고 스마트 엠아이에스 관리, 추진 개념으로 자율관리 체계의 확립, 업무 결산을 통한 중점 과제를 도출하는 것입니다. 업무와 생산 시스템의 변화와 혁신활동의 전개, 케이피아이 트렌드 공유와 가시적 관리, 전략적 기획의 학습과 목표 달성 전략 수립, 자율 목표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자주결산과 엠비더블유에이를 추진하며 이를 위해 엠비에스 관리의 종합, 그리고 결산과 문제 해결의 학습이 필요하게 됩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인식되는 실행관리를 위해서는 자원운영 계획과 현장 자율관리 체계의 마련이 필요합니다. 이를 정착하기 위해서는 실행과제 발굴을 위한 정보의 메시지를 도출하고 해당 과제와 관련된 인포메이션 레시피를 파악해야 합니다. 자율관리 체계를 구축하여 정착되면 이를 디지털화로 개선해야 합니다. 또한 품질 반성회 등 자원운영의 일일 결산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또 전사원이 참여하는 파이브 에스 활동의 자주관리와 즉실천 개선 활동을 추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자율관리 체계의 구축과 정착 및 설비 효율 극대화를 위한 machine performance innovation에 대한 학습들이 필요합니다. 스마트 시대 기업 활동의 차별화를 위해서는 의식개혁 활동을 전개하고 생존과 수익에 대한 기업 가치를 공유하며 종합적 기업 체질 개선 과제를 인지하고 해결해야 합니다. 차별화의 목표는 상품의 고부가가치 지향, 원가 경쟁력 향상, 리드타임의 단축, 재고 대응 방식의 극복 등이며 이 활동은 혁신 리더의 주관으로 전사적 참여 활동이 되어야 합니다. 추진 내용으로 경영, 관리, 실행의 연동, 데이터의 정보화, 철저한 낭비 제거의 습관화, 종합 제조력 차별화, 종합 관리력 차별화, 개별 개선 활동의 전개 등이며 원가 분석과 티씨엠 활동, 종합 리드타임 단축과 낭비를 제거하는 지에이치디 커브의 이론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마트 컴퍼니를 위한 역량 강화의 방법으로는 자사 혁신 체계 정립과 프로세스 이노베이션과 시스템 이노베이션 추진 단계를 구체화하는 것이며, 프로세스 이노베이션 과정을 통한 핵심 역량의 정의와 체험, 핵심 역량 강화 훈련, 시스템 이노베이션 체계를 통한 시너지 효과 극대화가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혁신팀이 리딩하는 전사적 활동이 요구되며 내용으로는 정보화 의식 강화, 자동화 수준 향상, 공장 합리화 강화, 현상을 분석하고 추진 단계를 설정하여 혁신활동을 도입하고 임직원들의 교육과 개선의 체험, 성과에 대한 동기부여와 상사들의 솔선수범 활동들이 있습니다. 즉, 스마트 컴퍼니를 기업 혁신의 모델로 하는 기업 혁신 프로그램 체계의 이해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에 있는 우리 기업들의 성공적인 스마트 컴퍼니 실현을 위해서는 자사의 모든 체계를 최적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스마트 컴퍼니의 실현도 기업 혁신의 목적인 전체 최적화를 추구하며 각 계층과 부문이 자신들의 미션과 목표를 실현하고자 하는 관리 체계를 마련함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과정은 수순에 따라 진행되어야 하며 그러므로 단계별로 진행하면 어렵지 않게 스마트 컴퍼니의 모습에 접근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사진은 기업의 각 부문이 자신들의 미션 수행의 결과가 목표에 도달하고 있는지 눈으로 보는 관리를 실시하는 과거의 모습입니다. 앞으로 공유할 과정에서는 이러한 내용을 디지털화된 모습으로 전환하여 업무에 대한 소통이 더욱 편리하게 전개되는 모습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컴퍼니의 성공을 위해서는 계층 간, 부서 간 경계가 없는 조직이 운영되어야 하며 각자의 책임과 권한을 활용하여 능력을 발휘하고 정기적으로 활동에 대한 평가를 통해 동기부여와 지원 과제를 찾아야 합니다. 이 과정의 운영을 위해 주요 지표를 설정하여 계량화하고 목표를 설정하여 보이게 해야 합니다. 또한 이를 가시화하여 현상과 문제를 보게 해야 합니다. 보이게 해도 보지 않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또 문제에 대한 책임감을 느낄 수 있게 실명화하고 개선하고 참여함으로 변화의 실천을 습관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앞서 사진으로 본 자율관리 현황판을 디지털화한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율관리의 단계를 식스시그마의 프로세스를 활용하여 디맵으로 체계화하고 마인드맵의 툴인 싱크와이즈를 활용하여 각 단계를 설계하였습니다. 싱크와이즈를 활용하면 어떠한 디지털 소스도 간단히 공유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동영상의 사례와 같이 현황판의 세부 항목의 작성이나 업무의 현황에 대한 공유와 소통도 원활하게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특히 협업을 통해서 같은 자리에 있지 않더라도 언제든지 그 업무에 접근하여 목표에 대한 의지를 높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육십오 인치 대형 모니터의 가격이 기업의 관점에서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므로 싱크와이즈와 연계하여 전사적인 목표 관리를 스마트하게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상의 업무 과정을 스마트하게 하는 훈련은 향후 스마트 컴퍼니의 실현의 필수 요건이라 하겠습니다. 자율관리 현황판의 세부적인 운영 방법은 별도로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